안녕하십니까. 이것저것 시도하는 남자입니다. 투자하실 때 도움되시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전문가는 아닙니다. 혹시 필요한 내용이 있으면 언제든지 알려주시면 그거에 맞춰서 한번 댓글 달아주시면 분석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AMD인데요. AMD도 지금 계속 보고는 있었는데 어우, 최근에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그래서 이거 난리가 났어. 엔비디아하고 같이 세트로 난리가 났구나. 완전히 떡상을 해버려가지고 둘이 아예 세트네. 그래가지고 시총은 223조, 영업이익 그 다음에 매출 10조 정도 됩니다. 거의 뭐 실적 괜찮습니다. 뭐 꿍꿍이 떡상인가 뭐 파트너십 어쩌고저쩌고 또 라이젠 뭐 나오고 코드명 뭐 밀란 나오고 작은 뭐 엔비디아 A100하고 비교하는 영상도 나오고요. 뭐 인텔 엔비디아. 그러니까 인텔하고 엔비디아가 얘 AMD가 3개가 3종 세트였어요. 그래서 트로이카 3명이 인텔 격돌, GPU 격돌 이런데 이렇게 뭐 기술 하나도 뭐 기알못이야, 기알못 아니야, 그래픽 알못. 그 ATI 뭐 인수하고 뭐 어쩌고 그런 유튜브 내용도 있었고, 인텔하고 엔비디아 합친 게 AMD인가 이런 느낌도 들고, 하여튼 좋은 종목인 것 같습니다. 아, 근데 반도체는 어려워. 기알못, 그러니까 뭐야, 반알못이 반도체 모르는 사람들은 진짜 이게 이해도 안 돼. 인텔이 과거에는 CPU 95% 정도 시장을 장악하고 있어 AMD가 개동나가고 있을 때 리사수, 잔다르크 뭐 하여튼 그 있잖아요. 소방수가 나타나면서 완전 인텔은 끝났다 뭐 이렇게 얘기하고, 뭐 그 이 리사수라는 분이 거의 뭐 기술 테크노 쪽, 그러니까 설계쟁이라고 봐야죠. 설계쟁이. 그러니까 설계 쪽은 그렇잖아요. 이게 IT 그러니까는 뭐 구글처럼 그쪽이냐. 근데 구글도 어떻게 보면 그것도 뭐 프로그램 뭐 저기 뭐지 코드쟁이라고 치면은 인텔은 236조입니다. 어, 뭐야, 비슷해? 뭐 희한하네. 나 못 봤는데 100 얼마인 줄 알았네. 그래서 하여튼 짧게 하겠습니다. 그 라이젠 시리즈가 나오면서 인텔이 비싸긴 비싸요. 제가 저거 해봐도 가격 대비 성능도 비싸고 뭐 저기 뭐야 저것도 해야 돼. 그 뭐지 그래픽카드도 바꿔, 그 메인보드 바꿔야 되고 이거저거, 아, 불편해. 아, 힘들어. 차트도 아주 불편해. 차트도 불편해. 예? AMD 어디 갔어? IBM도 차트가 아주 불편해 아주. 예? 그래서 하여튼 그 인텔은 자체 파운더리고 파운더리, 그리고 AMD는 외주 생산 TSMC 외주 생산하는데 나노 하나당 뭐 30조 돈 잘못 2나노당 30조인가 뭐 하여튼 그 영상이 있어요. 기술 영상이야. 조회수는 없는데 쓸데없이 고급 기술 고급 내용들이 많아가지고 아, 머리가 아프더라고. 자일링스도 뭐 인수하고 경쟁 상대 데이터 센터도 해보고 뭐 모빌아이 인수해. 그러니까 이 엔비디아하고 인텔하고 아주 각축전이에요. 인텔은 또 주변에 저 어디야 삼성하고 또 있잖아요. 뭐 또 각축전이야. 그래서 삼성이 혹시 인수하냐 마냐 그랬는데 200조면 인수 못하지, 힘들지. 리사수도 대만 사람이고 젠슨황도 대만. 그러니까 만약에 중국이 실질적으로 저게 저렇게 안 됐다 그러면은 반도체 쟤네가 먹었을 수도 있어요.
TSMC에서 다 했잖아. 그러니까 둘이 뭐 형제 같아. 사진 보면은 둘이 형제 같아요. 그러니까 대만이나 이런 애들도 결국 반도체가 장난이 아니라는 거지. 그 12세대 요번에 나왔는데 뭐 애매해. 애매해, 애매해. 그러니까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이거 가격만 비싸고 성능은 비슷비슷한데 다른 거 다 바꿔야 돼. 이게 뭐지? 이게 안 돼, 이게. 호환이 안 되니까 다 바꿔야 되고 그러니까 결론은 이제 뒤에 뭐 내용 별거 없어요. 저 기술 아무리 얘기해도 저도 이해도 못해. 이제 반알못, 반알못. 그래서 리사수는 설계 쪽이 맞는 것 같아요. 뭐 스템, 뭐야, 어디야, 뭐 MIT인가 뭐 하여튼 그쪽인데, 그래서 AMD는 그래도 괜찮지 않냐. 기술이나 설계 쪽에서 애매하면 자기네가 아예 그러니까 딱 잘라버리는 거 있잖아요. 아니, 너 이런 기술로는 안 돼 해서 보내버리는. 그러니까는 기술이나 설계 쪽에 목을 매기 때문에 그래도 제2 엔비디아, 제2 엔비디아를 넘어서 그냥 엔비디아 경쟁사예요. 경쟁사. 그러니까 테슬라가 떡상이 한 명 있으면은 나머지 뒤에 후발주자라고 하긴 그런데 거기에 완전 몰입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기기는 힘들겠지만은 그래도 어느 정도는 맞춰가지 않겠냐. 그래서 하여튼 길게 말씀을 드렸는데 예상 매출은 이건 제가 그냥 한번 만들어 본 거고요. 딱히 뭐 의미 없는 건 아시죠? 네. 4배는 너무 심했네. 영업이 꽤 많이 늘어나고 있더라고요. 차트는 뭐 이 정도 됐고, 이게 비중이 보니까는 이게 최근 비중이더라고요. 보니까는 최근 작년 자료인데 데이터 센터 쪽도 늘리고 PC하고 gaming, PC는 뭐 CPU하고 게이밍은 뭐 그래픽카드. 근데 그래픽카드는 그 비트코인 때문인지 엔비디아 게 많이 쓰기는 하는데 이건 영어라 가지고 뭐 설명해드리면 좋은데 제가 이거 뭐 알겠어요. 이거 알면 이제 펀드 매니저 해야지. 실적도 이제 실적이 좀 나오고 18년도 자료고 플랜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사실 이것도 설명을 드릴 수 있는 수준은 아니고요. 뭐 서버하고 뭐 마켓 쉐어에다가 과거에 이렇게 해보겠다 했는데 그 리사수 분이 잘하시는 것 같아요. 이게 그러니까 A100하고 비교한다는 게 이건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그리고 CPU 그러니까 근데 이게 시총이 비슷해지니까 가면서 봐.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러면? 시총이 두 배가 돼버렸는데 1년 만에? 1년 만에 회사가 두 배가 된 건가? 웃긴다 이게. 인텔 어떻게 됐어? 인텔 <laughs> 미치겠다. 인텔은 어떻게 되는 거야? 인텔 두 배가 문제가 아니고 19년 가격인데? 인텔은 뭐가 하여튼 파야 되는데 이게 인텔 사는 사람이 없으니까 팔 수도 없어. 자료 공부를 하면 좋은데 아이 몰라요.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시간 끌어 죄송합니다. 그리고 경쟁사에 이제 그 어떤 CPU 판매량인데 지금 계속 뭐 진짜 AMD가 이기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 이거는 이제 자일링스를 조사하다가, 그러니까 제가 느끼기에는 그거예요. 이 여기를 사지 않으면 자기네가 생존할 수가 없는 거야. 결론은. 안 사면 뭐 어때? 이게 뭐 40조짜리 50조짜리 사는데 자기네 회사만 한 거를 사는 거예요. 자기네 회사가 100억이 100조인데 100조가 40조짜리 막 사. 근데도 살 수밖에 없어. 왜냐하면은 안 사면 안 되거든. 자기하고 몸집의 반, 자기 두 다리만한 가격을 사는 건데 그게 쉽겠어요. 근데 안 사면은 경쟁이 치열해진다는 걸 알기 때문에 대만에서 또 치열한 거 느껴봤잖아요. 중국에서 난리 난리 치는 걸 느껴봤기 때문에 자일링스 이래가지고 이게 삼성전자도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더라고. 과거에, 과거 자료인데 이때 빨리 했어야지 뭐 했어. 아유, 모르죠 뭐. 이제 그렇게 가치가 없다고 느꼈을 수 있는데 뭐 AI 쪽이었고 삼성 관련된 뭐 퀄컴이나 브로드컴이라든지 뭐 인텔도 사실 그 사람들이 많이 갖고 계셨으면 한번 조사를 해보고 싶은데 뭐 제가 할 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경쟁사 치고는 요즘 이슈가 너무 안 되는 거 보니까 뭐 그만큼 차트가 좀 안 좋을 수도 있고 뭐 투자자가 없을 수도 있고요. 요건 엔비디아하고 그 라데온이고 CPU. 그러니까 기술을 잘 모른다 그러면은 일단 그냥 러프하게 그 유튜브의 그 내용들 중에도 보면은 어떤 어려운 내용도 있지만 쉬운 내용도 있어요. 어차피 이거 어렵게 얘기해도 모르고 저는 어렵게 할 수도 없어. 그러니까 하여튼 뭐 한번 설명을 해봤는데 AMD는 괜찮은 회사 같습니다. 예, 이상입니다.